야, 이 녹슬은 볼트를 풀 수 있을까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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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, 된다, 된다. 오, 오, 오. 아이씨. 오늘 깊은 주제가 아니라 쉬어가는 영상으로 짤막하게 이 녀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미 이걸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알리에서 한글로 범용 더블 헤드 TORX 렌치 아니면 영어로 Universal Double Head Torx Wrench라고 치시면은 주문 건수를 다 같이 보면 거의 한 삼만 개 정도 팔린 것 같아요. 근데 밑에 리뷰를 보면 <laughs> 대부분이 한국 분들이세요. 저도 궁금해서 이렇게 하나를 사봤습니다. 이 가격이 개당 어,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천 얼마, 배송비가 사천 얼마 붙고, 제가 샀을 때는 무료 배송 이벤트를 할 때 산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두 개를 육천 얼마 주고 샀거든요. 배송비 없이. 처음에 이렇게 사진을 봤을 때 아이디어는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라? 어느 사이즈의 육각 볼트 너트, 물론 여기 삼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, 여기에서는 팔 밀리미터에서 십칠 밀리미터까지 가능하다. 십칠 밀리미터면 상당히 큰 겁니다. 그 사이즈에 들어가는 것들은 여기 한 십삼 밀리미터 같은데, 아 이거 십삼 밀리미터가 요건 인치 볼트구나. 뭐 십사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뭐 이런 것도 그냥 여기다 딱 끼면은 아구가 딱 맞아서 풀거나 조을 수 있다. 상당히 천재적인 아이디어로 보이는 tool인 건 맞아요. 보통 볼트 너트들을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가장 일반적인 방법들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스패너, 예, 흔히 우리나라에서 복스알이라 그러는 박스 소켓, 이런 걸로 잡아 돌릴 수도 있고, 이게 볼트가 몇 밀리지 하면서 이것도 꼬아보고 저것도 꼬아보고 사이즈가 맞는 게 없네, 에이, 그러면은 이제 몽키 스패너 갖다가. 그래서 사실 예전에 나왔던 tool이 요겁니다. 어느 사이즈든 간에 누르면은 거기에 맞춰서 딱 물려요. 아니 스프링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구성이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튼튼합니다. 이것도 제대로 쓰려면은 깔깔이라 그러죠. <laughs> 이런 거 꽂고 돌려야 됩니다. 근데 이 녀석은 봐봐, 그런 게 전혀 필요 없잖아. 얘만 있으면 되잖아. 제 방에 있는 거, 그리고 밖에 나가서 <laughs> 보이는 육각 볼트 너트들을 한 번씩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공구통에 손잡이에 있는 볼트인데요. 야, 이것도 안 풀리면 어떡하냐. 씨. 어우, 풀긴 풀렸다. 얘는 어떻게 풀 수 있을까? 공구가 여기 벽면에 딱 붙어버리기 때문에 손끝으로밖에 못 잡아. 아이씨, 야. 아이씨. 이런 건 어떨까? 응, 오, 좋아. 이런 거 좀 헐렁거릴 때 살짝살짝 쪼아주는 용도로는 괜찮아요. 앰프 이런 거 input knob 헐렁거릴 때 안 됩니다. 예, 각도가 안 나와요. 기타 아웃풋 잭 헐렁거릴 때, 어, 좋아. 어, 좋아. 좋네. 걸리긴 하는데 여기가 걸려가지고 뭐 돌릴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껴도 여기가 걸리고. 아, 이거 너무 크구나. 야, 이 녹슬은 볼트를 풀 수 있을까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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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, 된다, 된다. 오, 오, 오. 아, 이거 풀려져 있었구나. 아, 뭐가 문제인지 알았다. 더 이상 안, 더 이상 안 되죠. 아, 이게 왜 그런지 알았어. 좀 이따 제가 집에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. 뭐가 문제인지. 오케이. 네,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쪽에 공간에 각이 안 나옵니다.
아이씨. 제가 뭐 설명 안 해도 결론이 뭔지 아실 거예요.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는 볼트 너트를 풀 때는 이게 딱 물려서 한 방에 딱 돌아가는 게 아니라 몇 번이 갈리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득득득득득. 그러면서 볼트 끝이 살짝살짝 뭉개지기 시작합니다. 얘가 그걸 갈아버리는 거예요. 그럼 어느 순간 얘가 먹통이 돼버려요. 아예 안 돌아가 버려요. 그리고 얘도 보시면은 제가 몇 번 지금 테스트했다고 지금 벌써 좀 뭉그러졌어요. 몇 번만 더 하다 보면 얘가 그냥 민자가 될 것 같아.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는 볼트 너트 이런 거에는 쓰면 안 되는 툴입니다. 잘 안 됩니다가 아니고 쓰지 마세요. 왜냐하면 볼트 너트 망가져요. 별로 힘들여서 조일 필요가 없는 뭐 이런 거, 뭐 기타 이펙트라든지 이 정도의 힘으로 작업이 되는 이런 거에만 선택적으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한국 분들이 워낙 구매를 많이 하셔서 저도 한번 사봤는데 기적의 툴이란 건 없다. 정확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뽁살 박스 소켓이나 이런 스패너 제대로 된 공구들로 작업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약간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들 공구통 한번 열 때 한번 이렇게 유심히 보신 적 있으세요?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긴 하지만은 볼트 너트 푸는 용도의 공구만 필요한 것 같은데 이런 이런 뽁살들이 왜 이렇게 많이 있고 스패너는 쫙 종류별로 있고 왜 이렇게 많은 툴을 가지고 있냐? 어, 볼트 너트를 푸는 거는 단순히 그 사이즈에 딱 맞게 이렇게 껴진다고 해서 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길이에 따라서 접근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 또 이렇게 푸는 경우도 있고 또 밑에서 해서 돌려서 푸는 경우도 있고 공구의 접근성, 작업성 이런 거를 모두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정비하시는 분들이 공구함 통해 정말 여러 가지의 사이즈별로 길이별로 뭐 이런 툴들을 다 가지고 계신 거예요. 특히나 미국차 정비하시는 분들은 밀리미터 툴에 플러스 인치 툴까지 별도로 또 가지고 계시죠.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툴 얘기를 해봤는데 뭐 궁금하신 분들은 <laughs> 한 번씩 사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뭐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 공돌이 파파였습니다.